소리가 나네.
소리 참 좋다.
좋다.
<laughs> 소리 좋다.
네.
무슨 소리 같아요?
그거 하나 하고요.
어, 그것도 소리
네. 제 기도 덕분이에요.
기도 덕분이에요?
네.
왜요? 무슨 기도했어요?
캠프를 안전하게 잘 갔다 올 수 있도록 기도했어요.
어. 아, 차에서 기도했죠?
네.
아, 그랬구나.
그랬었죠.
야, 여기 너무 좋다.
좋다.
와.
하나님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네.
네.
우와.
네.
어때요, 느낌이? 여기 오니까?
처음이에요.
아, 여기 처음이죠?
좋아요.
그냥 좋아요?
아, 제가 산 풍경을 보니까 웅장해요.
아.
오, 웅장해.
색깔 너무 예쁘다. 깊은 산골짜기네.
산골짜기.
그래서
네.
오늘 날씨 좋네요.
네.
산세도 좋고 뻥 뚫린 게.
네.